창세기 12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드디어 아브람이 떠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난주 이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조금 더 부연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4절 말씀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그럽니다. 1절에서 3절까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게 하고 내가 너에게 복을 내릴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시죠. 여기서 보듯이 성경의 중요한 하나의 맥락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믿음이라는 것은 떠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떠날 때는 또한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떠나는 것이라고. 이게 중요한 하나의 우리 믿음의 요소가 있다라면은 그냥 떠나는 게 아니라 말씀을 따라 떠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에요. 떠난다라는 것은 결국 어딘가로부터 내가 익숙한 장소로부터 결정을 하여 움직이는 것이고, 아니면 우리의 인생의 어떤 부분에서 내가 뭔가를 결정하여 서든지 멈추든지 가든지 말든지 뭔가를 하는 거예요. 대개 우리의 삶은 우리 감정이 지배를 하죠. 아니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계획들이 지배를 합니다. 믿음의 중요한 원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던 계획과 감정이 지배해 내가 결정을 내려 어딘가를 떠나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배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며 움직이는 것이 믿음의 중요한 원리인 것을 보여줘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은 말씀이 우리의 삶에 움직이게 되는 중요한 원인이 되고 동기가 되고 최종적인 결정을 내리는 이유가 되는 것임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이른바 사는 것이에요. 성경을 여러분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쭉 보시기 바랍니다. 쭉 보시면 일관적으로 쭉 연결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당신의 백성은 들으시고 들은 백성은 어떻게 해요? 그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원리예요. 계시록까지 쭉 연결되어져요. 이 시대 우리에게도 사실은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니면 왕이라고 우리가 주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주님이 의미는 뭐냐면 그분이 주인이시고 우리는 종이에요. 왕의 의미는 그분은 왕이시고 우리는 백성이에요. 그분은 아버지시고 우리는 자녀예요. 그 모든 호칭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우리가 그분을 끌어가는 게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끌어가는 거예요. 아버지가 자녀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가자고 하고, 왕은 백성에게 명령을 내리고, 주인은 종에게 일을 하라고 뭔가를 맡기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기독교인으로 하나님을 그렇게 모시면서 실상은 내가 마음껏 살아가잖아요. 그분의 말씀과는 관계없이 내 감정이 나쁘니까 마음껏 분노하고 마음껏 싫어하고 무엇인가 우리 속에 미움을 담고 있고, 이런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는 관계가 없잖아요. 내가 계획을 해서 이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 말씀에 맞든지 안 맞든지 관계가 없이 일단 내가 이것을 위해서 시간을 들이고 무엇인가 정력을 바치고 여기에 자기의 재능을 다 쏟아내요. 그러면서 인생의 시간이 지난 뒤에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믿음은 결단코 말씀에 벗어나서 사는 것이 아님을 꼭 정말 믿으십시오. 말씀 안에서요. 처음에 에덴 동산을 하나님 만드셨잖아요. 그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그곳에서 정말로 우리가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놓으셨겠지요. 에덴 동산에 놓으시고 하나님 또한 그 당시에 그 아담과 하와에게도 말씀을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 안에 있을 때 자유함이 있는 것이고, 말씀 안에 있을 때 그분과 우리의 관계가 온전한 관계로 형성이 되는 것이고, 말씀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에요.
그 말씀을 벗어났을 때 결국 죄가 되어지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어지고 비록 인간에게 넓은 더 넓은 세상이 주어진 것 같으나 사실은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이 펼쳐지는 겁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우리를 옥죄는 것 같고 하지 말라는 게 많은 것 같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세상 사람 사는 것보다 더 부자연스럽고 자유롭지 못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하지 말 게 많잖아요. 술도 마시지 말아라. 담배도 피우지 말아라. 주일날은 놀러가지 말고 예배를 드려라. 열심히 내가 수고했는데 십일조를 바쳐라. 뭐 교회 가서 봉사를 해라. 하루 피곤한데 기도해라. 말씀 봐라. 우리를 뭔가 옥죄는 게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것을 내가 말씀 안에 지켜나갈 때 거기에 우리의 진정한 자유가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 안에서 우리가 자유가 주어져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심겨지게 되어질 때, 말씀이 우리 안에 심겨지게 되어질 때, 말씀에 심겨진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져요. 우리에게 심겨졌다는 의미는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세계관을 하나 형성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가지고 내가 세상을 보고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해석에 의해서 내가 결정을 내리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 따라 살아가는 방식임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그 말씀에 의해서 음란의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악인의 꾀가 비록 이익거리가 있을지라도 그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 것이에요. 나를 굉장히 높여줄 수 있는 어떤 상황이 되어도 야, 이건 오만한 자리구나. 그 오만한 자리를 내가 박차고 떠나는 것이에요. 가능케 만드는 것은 내 안에 심겨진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백하기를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뭐요? 등이요. 내 길에 빛입니다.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라는 의미는 우리의 인생 걸음을 가는 곳에 모르잖아요. 우리는 사실. 우리 인생이 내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야말로 대명천지고 대낮같이 밝은 인생과 같지만 사실은 우리는 한 시간 뒤도 모르잖아요. 내일 일을 누가 알아요? 그런데 말씀이 우리 발의 등이 되어지고 내 길의 빛이 되어지는 말씀에 의한 길을 갈 때 실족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승리의 걸음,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여러분 속의 말씀을 많이 새기십시오. 말씀에 의한 여러분의 사고방식을 자꾸 만들어내십시오.
말씀에 있는 많은 케이스들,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 보는데 아브라함 이전에 노아도 있었습니다. 또 아담도 있었습니다. 또 그 이전에 하나님의 창조도 있었어요. 이후에 가면은 얼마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모세도 있고요. 다윗도 있고요. 또 신약으로 가면은 또 수많은 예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그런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놓다 보면은 어느 순간 우리의 삶의 상황과 비슷한 말씀의 상황이 있어요. 누군가를 내가 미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면 다윗처럼 미움을 받는 상황, 아니면 노아처럼 다른 사람들은 다 죄 가운데 있는데 나는 그것을 누리지 아니하려고 나 혼자 세상을 등지고 사는 것 같은 상황, 그런 비슷한 상황이 있어요. 그런 상황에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상황을 이겨낼 수가 있어요. 올바르게 해석하여 저건 옳은 것이 아니다. 저게 맞는 것이 아니다. 나는 말씀대로 가야지. 이렇게 되어질 때 이 사람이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요, 이 사람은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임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가십시오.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그 4절 말씀 보면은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 그럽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롯은 그와 함께 갔습니다. 롯은 무엇을 붙잡고 간 게 아닙니까? 말씀을 붙잡고 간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알다시피 나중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말씀에 의해서 철저하게 철저하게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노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삭까지 바칠 만큼의 순종의 걸음을 갔지만 롯은 결국 자기의 계획과 자기의 감성대로 소돔과 고모라 땅을 택하여 그곳이 죄가 넘치는 땅인 줄 생각하지 못하고 그것이 풍요로운 땅인 것만 생각을 하고 그곳을 선택하여 그곳에 갔다가 결국 멸망에 겨우 몸만 건지고 나오는 인생이 되어지죠. 그 이후에 롯은 자녀들과 함께 그 딸들과 함께 잠자는 것으로 인하여서 모압과 암몬이 나오게 되어져요. 이 모압과 암몬은 두고두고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는 족속이 되어져요. 족속이. 지금까지도 그렇습니다. 왜 그러느냐? 사실 뭐 여러 가지 해석할 수 있지만 말씀에 의하면은 롯은 그와 함께 갔으며 롯은 사람 따라갔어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교회에 왔는지 모르지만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 따라 교회까지 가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러나 그때부터는 말씀 따라 주님을 가야 되는, 따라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따라 가야 돼요. 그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가능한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말씀을 보고 묵상하며 그 말씀에 기록된 대로 살아가십시오. 그 말씀이 여러분을 바른 믿음 가운데 세워줄 것이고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게 할 것이고 마침내 그 말씀이 예수께로 여러분의 영혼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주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세 가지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2절 말씀 보시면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 하신지라. 여기 세 가지 약속을 하는데 첫 번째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이 약속의 말씀은 성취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때는 자녀가 없었지만 100세가 되어서 이삭을 얻게 되어지고 이삭을 통하여 야곱이 태어나고 야곱을 통하여 12지파가 만들어지고 12지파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게 되죠. 결국 그 위로 가면은 아브라함으로부터 비롯되어지는 민족이 되어집니다. 육적인 민족이 되어지고 영적인 민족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주님이라고 부르는 백성 모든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민족을, 믿음의 민족을 이루는 영적인 민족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았던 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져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시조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그 이름이 창대케 되어지죠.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가 또한 알고 있어요. 내가 믿음을 가졌으면 우리의 믿음의 시조가 되시는 분 또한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이에요. 왜냐하면 믿음의 원칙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었고 아브라함은 그 믿음의 원칙대로 살았던 처음 사람이에요. 믿음의 원칙이에요. 말씀해 드렸던 것처럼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했잖아요. 누가 아브라함이 뭐 하나님을 찾아갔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했어요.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말씀해 주셔요. 아브라함의 그 말씀을 따라 어딘가 죄의 자리에서 떠났던 것처럼 우리도 이젠 죄의 자리에서 떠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철저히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처럼 믿음의 사람도 누구를 신뢰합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간을 신뢰하고 물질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요. 우리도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요. 이렇게 살아갔던 우리의 처음 사람은 누구냐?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어져요. 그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말씀과 똑같이 아브라함의, 우리가 믿음의 사람 그러면 딱 떠오르는 것은 아브라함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이 말씀 또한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너는 무엇이 될지라?
복이 될지라. 예전에 개역성경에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랬죠. 저는 정확하게 그 말이 더 맞다고 생각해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 말씀의 의미는 아브라함으로 인하여서 결국 주변이 펼쳐지게 되어지고 문제가 해결되어지게 되어지고 아브라함에 의해서 결국 나중에는 영적인 이 땅의 모든 인간들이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일종의 죄에 대한 치유책이 나오게 되어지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땅 사람들에게 선포되어지게 된 복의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복의 근원이란 말이 맞아요, 틀려요? 맞는 것이에요. 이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어졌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침내 메시아, 메시아라고 부를 수 있게 되어진 것은 아브라함에게 선포하셨던 그 말씀대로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고 이를 통해서 주변이 복을 받게 되어졌어요. 가깝게는 우리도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예수를 전한 것으로 그 사람에게 무엇을 주는 걸까요? 이게 복을 주는 겁니다. 복을 주는 거예요. 이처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세 가지가 다 성취가 되어져요. 큰 민족을 이루고 이름이 창대케 되어지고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세 가지가 다 이루어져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또 눈여겨볼 만한 게 뭐냐면은요. 2절 3절에 하나님이 계속해서 반복하시는 말씀은 내게 복을 주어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복을 내리고 3절 끝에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여기 등장합니다. 복이라는 단어. 복이라는 단어. 그런데 복이라는 단어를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되는 것은 여기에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질 때 효력이 있어요. 하나님과 연결되어질 때. 하나님과 연결되어지지 아니하고 막연히 자기 혼자 가지고 무엇인가를 누리는 것은 결단코 복이 아니에요. 복은 누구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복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몇 가지의 복에 대한 얘기를 조금 찾아볼게요. 신명기 33장 29절을 가보겠습니다. 신명기 33장 29절. 신명기 33장 29절. 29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한글 성경에 이렇게 번역을 한 것이고 원어적인 의미로는 이스라엘이여 너는 복받은 자로다입니다. 복이에요. 그러니까 영어로도 보더라도 해피라는 단어가 아니에요. Blessing이에요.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복받은 자로다요. 무엇이 복받은 자냐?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을 받은 백성. 이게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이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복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가고 있잖아요. 이게 복이에요. 다른 게 복이 아니라. 이해되십니까? 그럼 여기에 구원은 누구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그러니까 모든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연결되어져요. 이게 복이에요. 두 번째 복은 또 어떤 복이 있느냐? 시편 5편 12절 가보겠습니다. 시편 5편 12절. 시편 5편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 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라. 여기 복을 주시죠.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의 내용이 은혜로 그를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아침 여러분이 숨 쉴 수 있고 아침을 먹을 수 있고 어딘가에서 일할 수 있고 그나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 이거 하나님이 주신 복이에요. 이게 복이에요. 내가 누군가를 볼 수 있어요. 이 건강을 가지고 있는 것, 이거 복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게 복입니다. 그것이 많든지 적든지, 크든지 작든지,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이 가졌든지 적든지, 어쨌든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무엇인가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은 누구로부터 주어진 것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그것은 은혜입니다. 은혜. 이 은혜를 뭐라고 표현하느냐? 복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시편 67편 1절 가보겠습니다. 시편 67편 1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무엇이라 그래요? 복을 주신다 얘기예요. 은혜. 그러니까 우리가 누린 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제 제가 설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셨잖아요. 예수께 나가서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 마음의 쉼을 얻었잖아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들었잖아요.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들을 깨달았잖아요. 이거 다 뭐라고요? 그거 다 은혜예요. 우리가 다 얻은 것이지 우리 안에서 자생적으로 생겨난 게 아니에요. 그분이 다 주신 것이에요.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조금이라도 누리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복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복 받은 사람이에요. 복 받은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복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잖아요. 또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복은 신명기 6장 3절 가보겠습니다. 신명기 6장 3절 말씀, 6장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이제 보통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인가 번성케 되는 일이 있어요. 아담에게 그리고 노아에게 주셨던 말씀처럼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땅에 충만하라. 번성하는 것, 이것이 일종의 말하자면은 우리의 삶이 융성해지는 것이에요. 이건 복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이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면 없는데 뭔가가 생기게 되어져요. 문제는 해결되게 되어지고, 굶고 있었는데 먹을 게 생겨요. 입지 못하는데 입을 게 생겨요. 씨를 심었는데 굉장히 많이 나게 되어져요. 조금 사업을 펼쳤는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막 몰려들게 되어져요. 이건 뭐냐면 복입니다. 내가 능력이 좋아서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복을 주사 그곳에서 크게 번성하리라. 7장 13절 가볼게요. 신명기서 7장 13절입니다. 신명기서 7장 13절 읽겠습니다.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이게 복이에요. 여기에 여러분의 마음이 앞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들 잘 먼저 생각해야 돼요. 뒤에 것만 생각하지 마세요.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 이 복을 주시는 전제는 사실 12절에 있어요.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시는데 곧 복을 주사. 전제가 뭡니까? 말씀을 지켜 행하면. 우리가 단순하게 복 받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잖아요. 그 복의 주 내용이 내 자녀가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고 흔히 말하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부자가 되고 장수하고, 그 전제는 뭐냐면은요, 결국 내가 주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살아갈 때예요. 그것을 내가 하지 아니하면 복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아요. 어쨌건 성경에는 우리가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에게 베푸시는 번성의 복이 있습니다. 이 복 또한 누구하고 연결되어져 있습니까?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어요. 이 말씀에 의하면 결국 내가 먹는 것, 내가 일하는 것, 이를 통해서 벌어들이는 한 달의 어떤 생활비, 이 모든 건 누가 허락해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 겸손한 사람은 누구냐? 이것이 복임을 생각하고 내게 주어진 것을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잘못된 기복의 신앙이 뭐냐면요, 나는 말씀대로 살지도 아니하며 무조건 일방적으로 번성케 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시옵소서라고만 얘기하고 있는 것, 이게 잘못된 기복적인 신앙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되셔서 복은 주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전제가 되어진 것은 그분과 연결이 되어져야 돼요. 내가 그분과 온전한 믿음으로 연결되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복 주시옵소서, 그건 그냥 구호에 지나지 않습니다. 다시 창세기로 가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를 부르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게 복을 주어 내가 너한테 복을 내리고, 2절 3절 핵심이죠. 결국 이런 복에 하나님과 연결되어진 복의 말씀을 듣고 마침내 아브라함은 그래, 내가 복의 인생이 되자 라면서 떠나갔습니다. 자, 우리에게 남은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 남겨주신 말씀은 내가 다시 오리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였고 그곳에서 너희들은 이 땅에 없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리라. 이 말씀 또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도 아브라함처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간다라면은 여러분도 복의 주인공이 되실 것이며, 그리고 또한 이 말씀에 의해서 아브라함이 떠난 것처럼 떠날 자리를 떠나십시오. 버릴 것들을 버리십시오. 죄에 오염되어진 성품들을 말씀으로 바꾸십시오. 세상에서 살되 세상의 방식이 아닌 말씀의 방식으로 진리 가운데 살아가십시오. 마침내 그분의 약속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아브라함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복의 인생이라는 축복의 말씀을 하실 것이며 마침내 그 말씀의 성취를 통하여 이 말씀은 하나도 거짓이 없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그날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는 제가 되어지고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